그 통증 중에서도 정말 너무나 괴로운 통증, 엑스레이를 찍어도 초음파를 해도 CT를 찍어도 아무 그 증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시작돼요. 이것도 그러면 좀 쉬면 좋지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쉬어가지고 좋아질 수도 있지만 쉬어가지고 골든타임을 놓칠 수가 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마음편한유외과 김준영입니다. 오늘은 세상 힘들다라는 통증에 대해 가지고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통증 중에서도 정말 너무나 괴로운 통증, 대상포진과 관련되어 있는 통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몸에 생기는 뭐 물집 아니야, 그거 있으면 엄청 아프다던데 정도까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으시죠. 옛날에는 뭐 수두가 걸리면 막 곰보가 되고 이랬잖아요. 이제 거의 곰보는 찾아보기가 어려운데요. 예방접종을 했을 때의 균이 일부 살아남아 있어 가지고 우리 몸 신경절에 숨어 있게 돼요. 근데 신경절이라는 게 어디냐면은 척추에서 신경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데가 있습니다. 요 빠져나오는 요게 이제 신경절인데 여기에 숨어 있게 됩니다. 내 몸이 안 좋거나 면역이 좀 떨어졌거나 피곤하거나 영양 상태가 부실하거나 면역이 떨어진 그 틈을 타서 균이 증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증식을 하게 되면은 신경이 쭉 가면서 특히 이제 피부 쪽에 물집이 이제 생기게 되는 겁니다. 요거 따라서 쭉 생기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더마톰이다. 피부를 따라서 이게 이제 잘라 놓은 듯한 형태. 요거는 요쪽 피부, 요거는 요쪽 피부, 요거는 요쪽 피부, 이런 거죠. 그래서 물집이 생기면 진단하기가 굉장히 쉬운데요. 물집이 생기기 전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아프기 시작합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도 초음파를 해도 CT를 찍어도 아무 그 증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시작돼요. 이제 몸통에 그냥 생기게 되면 그나마 괜찮은데요. 이게 두경부 쪽에 생기게 되면 심할 경우에 시력을 잃게도 만들게 하고요. 또 성기 쪽에 헤르페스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생기게 되면 문제들을 뭐 좀 심각하게 만들어 내기도 하죠. 그래서 대상포진이라는 것을 얼마나 조기 발견을 해가지고 얼마나 조기에 치료를 하느냐가 치료 성과를 나누는 거기 때문에 대상포진은 모든 의사들한테 약 경계의 대상이면서도 또 치료를 적극적으로 빨리 해야지 되는 질병 중에 이제 하나입니다. 그런데 대상포진 환자들이 궁금해하는 이제 5가지가 주로 이제 있어요. 대상포진은 신경에 숨어 있다가 신경을 망가뜨리면서 퍼지거든요. 피부의 문제가 아니고 신경 손상 때문에 피부에 증상이 드러나는 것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물집은 그러면 다 나았는데 통증이 왜 그대로인가요? 이렇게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미 신경 손상이 많이 됐는데 그게 복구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 몸의 회복력 자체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셔야지 되고요. 이게 신경절에 이제 숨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신경절은 고장나기가 굉장히 쉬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관절의 이 마디 부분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관절이 만약에 이렇게 틀어져 있다, 아니면 이렇게 꺾여 있다. 그러면 이 신경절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이 사람이 일상생활이 어떻게 이제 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척추의 균형이 안 맞고 배열이 잘 안 맞을 때 문제가 더 생기게 되기 때문에 척추 상태의 불균형이다, 이렇게 이해를 또 하시면 되고요. 대상포진은 통증하고 이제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대개는 약물 치료, 그러니까 뭐 바이러스를 없애는 약을 이제 먹기도 하지만 진통제를 주로 이제 먹게 되죠. 그 다음에 신경이 계속 예민하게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신경 차단술이라는 방법으로 일단 진통을 가라앉히고 시간을 조금 벌고 그 사이에 면역을 강화시켜서 바이러스 치료를 마무리를 지어 보려고 대부분 그런 방법으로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여기에서 멈추면 안 되고요. 손상되어 있는 신경을 빠른 속도로 다시 복구를 시켜야 돼요. 신경에 관련되어 있다 보니까 이것도 그러면 좀 쉬면 좋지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쉬어가지고 좋아질 수도 있지만 쉬어가지고 골든타임을 놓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시간을 자꾸 낭비해버리면 나중에는 약을 쓰고 뭘 해도 신경 손상이 너무 많이 진행돼 버려가지고 잘 회복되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대상포진 환자들에게 제일 첫 번째 척추 배열을 교정시키는 치료부터 먼저 시작을 하게 됩니다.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탈수 교정 치료부터 먼저 또 하게 되고요. 물론 이제 꼭 필요하다면 진통제를 좀 이게 센 것들을 쓰긴 하지만 보통은 이제 일반적인 진통제를 쓰거나 진통제를 굳이 쓰지 않아도 그런 치료만으로도 증상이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되고 피부 증상들도 빠른 속도로 호전이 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신경이 제대로 돌아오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신경 손상이 이미 많이 됐기 때문에 신경을 복구를 해야 되거든요. 우리 몸의 다른 세포들과 마찬가지로 충분한 영양이 좋아져야지 되겠죠. 입으로는 집어넣었는데 내 몸 안으로 들어가려면 반드시 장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도 대부분이 장이 좋지 않습니다. 왜냐 그러면 척추 배열이 좋지 않은지 오래됐고 척추 배열 이상의 물리적인 현상 때문에 대상포진이 생긴 거기 때문에 오랜 시간을 걸쳐서 진행이 돼 있고, 그 시간만큼이나 장의 연동운동이라든지 혈액순환이 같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장 상태도 나쁠 가능성이 매우 많고, 이걸 같이 이제 개선시켜 줘야지 되는 겁니다. 사실 대상포진만이 목적은 아니고 이런 여러 가지 내 몸의 제반 시설들 자체를 개선시켜서 내 몸의 건강 상태를 이제 회복을 해야지만 반드시 대상포진이 재발하지 않고 또 쉽게 낫게 된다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시도를 하지만 대상포진이 쉽게 잘 좋아지지 않고 또 대상포진을 앓고 난 다음에 신경통까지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 문제도 없어 보이는데 통증은 남아 있는 거죠. 어떤 순간부터는 이제 신경차단술을 해도 효과가 별로 없는 상황이 계속 오게 됩니다. 이 정도가 되면 이제 일상생활이 망가지게 되는 거죠. 통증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이제 되는 겁니다. 거의 일상생활 무너지니까 삶을 포기하게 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고, 늘 우울하고 더 심해질까 불안하고 움직임조차도 자꾸 이제 줄어들게 되고, 그렇게 이제 점점점 악화가 이제 돼가는 건데요. 이런 분들한테 자율신경치료뿐만 아니라 줄기세포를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줄기세포는 특징이 내 몸에서 손상되어 있는 부분을 찾아가서 줄기세포로 치료를 하게 이제 되는데요. 그것을 homing 효과라고 합니다. 홈, 집이죠. 이걸 찾아가는 그런 효과입니다. 내 몸의 세포 주변의 그런 환경, 그 다음에 혈액순환의 문제, 그 다음에 장에서 생기는 지속적인 만성염증들이 넘쳐나고 너무 많고 문제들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 줄기세포의 효과도 그만큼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줄기세포의 치료 비용 자체가 1회당 비싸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비싼 것들을 좀 더 효율적이고 좀 더 효과 있게 내 몸에서 작용을 하도록 만들어 줘야지 되는데, 한번 해보고 안 되면 한 번 더 하고, 안 되면 10번 합시다. 이거는 좀 너무 무리한 치료 계획이지 않나. 내 몸 상태를 잘 파악하지 못하고 병이라는 것이 어떻게 이제 호전이 되는 생리학적 기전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무작정 줄기세포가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해줄 거야, 숫자만 많이 넣으면 해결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일반적인 환자들 뿐만 아니라 이 업계에 종사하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의 자율신경 상태가 망가져 있다라는 걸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지 되고요. 그 자율신경 상태뿐만 아니라 혈액순환 개선, 장 상태 개선을 통해서 내 몸의 영양 상태가 충분히 좋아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대상포진 치료의 핵심이 돼야지 되고, 특히나 일상이 무너진 분들, 대상포진 후 신경통 환자분들에게는 큰 한 줄기 빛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참을 수 있지만요, 참기가 너무 어려운 게 통증과 가려움입니다. 이거는 천하장사도 참아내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 중에 대상포진 후 신경통은 너무나 극심한 통증을 유발을 하게 되고요. 이 두경부 쪽에 생긴 여러 가지 문제는 시신경의 손상을 만들어 가지고 시력까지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조심을 하시고, 포진이 생겼다면 빠른 시간 내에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어쩔 수 없이 신경 손상이 오랫동안 남아있다 그러면 줄기세포 치료를 한번 적용을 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대상포진이라는 게 최근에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것도 요즘은 연령대도 점차적으로 자꾸 내려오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이 대상포진이 걸렸다는 것은 그만큼 척추 상태가 별로 좋지 않고 혈액순환이 매우 나쁘다라는 걸 자기가 알고 있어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개선시켜야지 노력을 할 수 있고, 지금 대상포진을 계기로 혈액순환과 자율신경 상태를 개선시키는 것이 내가 앞으로 남아있는 여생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가장 첫걸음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 치료에 적극적으로 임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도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프지마쇼!